혹시나 여자들을 다루는 일을 하는지, 노래방 보도 실장을 하는지, 어쨌든 여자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한테 보여. 기분 나쁘게 듣지 마, 내 얘기를. 여자를 뭐 즐기는 건지.
밤에는 혼자서 있는 걸 너무 두렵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제가 여자들 만나는 사용하게 됐었거든요.
아, 뭐 어플 같은 거? 만남 어플 채팅 그런 거?
그걸 하다 보니까 너무 손쉽게 만남이 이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온 거는 제가 혹시 병이 아닌가.
그러니까 돌아다니는 거잖아. 결론적으로는 뭐가 아니야. 그 결론적으로 돌아다니는 거잖아, 본인이. 그죠? 혹시 부모님 중에 부모님이 한 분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나한테 여자로 보이거든요?
네, 어머니 돌아가셨습니다.
어릴 적에 조금 돌아가시지 않았어요?
어머니가 제가 열한 살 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빠 소리 잘한 건 열한 살이 뭘 알아. 정신병이라 하기보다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거니까 모성애라는 게 있잖아. 우리가 엄마한테 기대는 사랑을 여자한테 기대서 자꾸 이렇게 느끼는 거지. 심리적으로 불안하다. 애정결핍이 일단 좀 있어. 조금 치료를 좀 받아보긴 받아봤으면 좋겠어.